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역대상 17장 16절로부터 27절, 진짜 하나님의 사랑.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본문의 중심 메시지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다윗 언약이 어떤 의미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했습니다. 본문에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감사와 찬송이 고백이 되지요. 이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16절로부터 20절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의 집에 대한 예언인 동시에 다윗의 후손에 이어지는 먼 장래에 대한 일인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 영예로운 일이고 하나님의 큰 일인 것을 알게 되었다, 그렇게 고백하며 찬송하지요. 이 고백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고백 속에는 다윗의 집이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을 포함하고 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아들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일이 예언되었기 때문이지요. 다윗은 이 모든 사실들을 이해하면서 이토록 크고 놀랍고 영화로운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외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푸시는 일은 단지 수명이 늘어나고 재산이 늘어나고 걱정과 근심이 없는 그와 같은 일을 행하시는 분 정도가 아니라고 다윗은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영화로우신 일을, 그 큰 일을 찬송하는 것이 첫 번째 문단의 내용인 것이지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시냐라고 물을 때 우리는 다윗과 같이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화롭고 큰 일을 행하시는 분, 우리를 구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고백해야 되는 것. 그것을 가르치는 첫 번째 문단 말씀이었습니다. 두 번째 문단은 21절로부터 27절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음에 대해 다윗은 기억을 하며 그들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내용이 21절에서 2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다윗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다윗의 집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심도 구원과 연결된 일인 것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며 그 일에 대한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 23절에 기록되어 있지요. 주의 이름을 높여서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게 하려고 하시는 것, 그 목적을 위해 하나님이 다윗과 다윗의 집을 견고하게 하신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윗이 적을 무찌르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을 보게 하는 일이기에 다윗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이와 같이 고백했던 것이지요. 이어서 다윗은 이 좋은 일을 종에게 허락해달라 기도하고 왕조의 복을 주셔서 영원히 이 복을 누릴 수 있게 해달라 기도합니다. 이것은 다윗 가문에게 좋은 일인 동시에 하나님을 선포하는 일이요, 모든 족속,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이끄는 일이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 삼으신 그 본질과도 합치하는 일이라 고백하는 것이지요.
다윗이 견고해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일이 다윗에게 주어진 사명임을 알게 되고 그것을 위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 두 번째 문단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사명을 발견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종에게 허락하시고 영원히 누리게 해달라 기도할 수 있게 될 때 우리야말로 주 안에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주와 함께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